이월 달만 해도요. 음? 초고압 전력기기 수요 증가 이런 내용 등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전력기기 업체들의 이십사 년도 피이알 열다섯 배를 적용해서 목표주가 십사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십사만 원으로 이월 팔일 날 목표주가 십사만 원으로 상향이래. 고점이 얼마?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 오늘 장중에 얼마? 이십오만 오천 원 찍었죠. 사상 최대치 넘기는데 걸리는 퍼센테이지는 장중 고점 기준의 사 퍼센트, 종가 기준으로 육 퍼센트대 흐름이면 사상 최대치를 넘겨요. 그게 이월 팔일 날의 기준에서의 흐름이고 향후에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 매출은 더 강력하게 증가할 거다. 계속 수요가 수주가 들어와 주고 있으니. 그 다음 범위는 뭐예요? 사월 십칠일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목표 주가 이십팔만 원으로 상향이야. 조금 전에 이월 달에 십사만 원이었는데 그렇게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어? 전력 수요가 상상을 초월하게 많이 형성된다. 그 내용입니다. 거기다 엠에스시아이 정기 변경에 있어서 오월 달에 들어간다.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만에 하나 엠에스시아이 정기 변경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면요. 악재일까요? 전혀 악재 아니다. 에코프로가, 어, 사십만 원 당시에 사십만 원 이하일 때 사실은 편입이 됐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죠. 삼십만 원대. 그렇게 되면서 불과 육 개월 만에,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주가가 <laughs> 열다섯 배 올라왔죠. 어? 그러면 고점에서 꺾이면 칠월 이십육일, 칠월 이십팔일 전량 차익 실현해야지. 그 정신 하나도 없는 그 이상한 양반 배터리 아저씨라고 지가 배터리 대, 어? 애널리스트라고 아주 요번 정부에서 그런 쓰레기들은 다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금융당국이. 뭐 총선 앞두고 여서인지 그냥 이렇게 다듬고 가셨는데 그런 이상한 배터리 아저씨 이런 사람들 때문에 완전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까지도 이 차 전지에서 헤어나지를 못하죠. 수익 낼 때 내고 나올 땐 나와야지. 그 에코프로가 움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이 차 전지 관련 내용 아니에요, 사실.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그것이 한 템포 늦어지면서 오히려 슈팅이 더 나와버린 그 내용도 있습니다. 하여간에 어, 만에, 만에 하나 그럴 일은 없지만 변동성의 확장이나 이런 내용으로 에이치디 현대일렉이 만에 하나 못 들어간다? 그 악재 아닙니다. 악재 아니에요. 그건 뭐 염두에 두시고 그다음에 실적 부분이 사월 이십삼일 날 장중에 나와요. 마이너스 팔 퍼센트에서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 올라온 날 실적은 상상을 초월하게 좋은 건 아닙니다만 이러한 명분 하나 가지고도 주가를 그냥 땡겨 올린다. 어? 그냥 땡겨 올린다. 이날 거래대금이 오천억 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전에 삼 거래일 동안에, 삼 거래일 동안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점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왜? 그렇게 빠져내려갈 때 하루 거래대금이 삼천억 분이 안 됐어요. 주가가 얼마? 주가가 구조를 넘겼던 종목에 하루 거래대금 삼천억, 그 상황에 주가 밀린다. 그거는 정점이 아닙니다. 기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번에 이제 터진 거래대금이 오천억까지 터졌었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에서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오천억 터진 거예요. 그러나서 지금은 삼천억 수준인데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예를 들어서 얼마야? 오천억 터지고 고점 뚫어주면 돼요. 주식 그 거래량 얼마? 백오십만 주면 충분합니다. 이게 뭐라 그랬어요? 종목 검색기 불기둥 에이아이. 종목 검색기 윤정두가 만든 거고 불기둥 에이아이는 이 종목 검색기 이름이고 여러분들 핸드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기둥 에이아이에서 포착된 종목 좀 주세요. 얼마? 현대일렉트릭 이십일만 팔천 원. 포착됐죠? 그래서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까지. 마찬가지로 이십이만 원. 또 이십삼만 육천오백 원. 날짜 다 틀려요. 어? 사월 십일일, 사월 십팔일, 사월 이십삼일. 남들은 가파르게 올라와서 버겁다라고 하는데 윤정두는 그렇지 않습니다. 로그 차트로 놓고 보십시오. 일봉 차트 잘 보십시오. 변동성 기준에 종목 검색기에 포착되고 진입한 이후에도 팔 퍼센트, 구 퍼센트대 변동성 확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급이 굉장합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거래 터졌어요. 거래량이 급감했죠. 거래량이 급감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주가가 밀려 내려왔단 말이지. 얼마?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오늘 한 방에 십 퍼센트를 돌려버려요. 거래가 동행되거나 아니면 선행되거나. 근데 이미 거래는 터져 있었기 때문에 터지는 날, 추가적으로 터지는 날 동행이 되겠죠. 응? 거래가 먼저 터지고 변동성 나온 다음에 추세 강화가 되는 선행의 기준이 있고 지금처럼 이미 주가가 탄력적으로 형성돼 있을 때의 기준. 그거는 이제 거래가 또다시 터져주면 병행이 된다. 오래간만에 백만 주 가까이 거래가 터진 거예요. 사십만 주 이런 수준까지 거래가 둔화됐다가. 그냥 결론적으로 이십사만 삼천 원 아니죠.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이십삼만 칠천오백 원. 증거는 이십삼만 칠천오백 원에 종목 검색기 에이치티에스 버전의 진입 이십삼만 칠천오백 원. 진입 이후에 칠 점 삼칠 퍼센트의 급등. 유비에스도 사, 제이피모건도 사, 모건스탠리도 사, 홍콩 상하이증권도 사. 오늘 하루에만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의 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일 점 일 퍼센트 매수 대비해서 별로 안 움직인 거지. 자, 상승 형태 확인형 떴습니다. 어? 자, 상승 장악 확인형도 떴습니다. 근데 시장이 다소 주춤거리다 보니 눌려져서 요렇게까지 고점 대비 미끄러져 내려왔었다는 거죠. 근데 결국은 상승 상악, 상승 삼각형의 기준점의 흐름에 갭이 나와주게 된다면 거래만 수반된다 한다면 요 고점 넘기는, 앞전 고점 넘기는 흐름 신뢰도가 무지 높아진다. 요 검은 색깔 줄은 종가상 사상 최대치 얼마요? 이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장중에 터치했었고 그냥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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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주봉 차트의 기준에서 이렇게 눌려 있을 때 종가상 계속 사상 최대치의 기준을 설정하고 있었다. 근데 지난주에 좀 미끄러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수급 논리를 진행해 드리면서 외국인이 십오 퍼센트를 샀단 말이지. 매수평균 단가에서 최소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들어 올려야 된다. 오백사십사만 주 대 삼백팔십만 주. 주식수 몇 주? 삼천육백, 아, 삼천육백만 주. 그러면 이게 십오 퍼센트라는 거예요. 얘는 십일 퍼센트를 팔았고. 얘기했잖아. 어떤 바보가 얘가 밑으로 사는 거, 밑에서 대받아가는 흐름이 아니고 위로 쏴 올리면서 사는데 어떤 바보 기관이 밑으로 던지냐고. 기관이 한 명 아니에요. 외국인 한 명 아닙니다. 외국인 한 명, 기관 한 명, 개인 한 명이 세 명이서 고스톱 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매수하는 외국인, 매도하는 외국인부터 해서. 그러면 십오 퍼센트 매수하면은 십오만 원 대비해서 얼마? 백 퍼센트. 얼마? 삼십만 원 훌쩍 넘기는 매집의 규모로 해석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 작년 시월부터 이렇게 십오 퍼센트씩 매수한 종목 있으면 갖고 와 나와보세요. 십오 퍼센트 매수한 종목 자체가 없어요. 이게 주봉입니다. 하루 한 주 고점에서 미끄러져 내려왔지만 거래 자체가 없죠. 매물 자체가 없어. 조정인데 매물이 없는 조정이에요. 거래가 없어. 차익 실현 효과가 터져 나온 게 없어. 그리고 돌릴 때 기준에 거래가 일단 다시 살아나줬어요. 이번 주 사 거래일 뿐이 안 되지만은 하루에 백만 주, 백오십만 주 터져주면 사상 최대치에 대한 수급에 대한 자신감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움직이다 보니, 응? 캔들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 이렇게 어마어마한 캔들이 형성되다 보니 야, 이런 종목을 방송에서 이야기하니? 라고. 아니 그래놓고 이 차 전지 지금 낙폭과대라 보시잖아. 어? 터무니없는 <laughs> 열다섯 배, 에코프로 열다섯 배 수익 우리 얼마나 맛있게 잘 냈습니까? 이거는 프리미엄이 높은 정도가 아니라 거품이 너무 심각합니다. 그렇지만 거래가 터지고 추세 추이 강화라면은 기술적으로 대처합니다. 정점에서는요. 전략매도! 전략매도! 장중 십삼 시 방송 나와서 그냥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윤정두는 전략매도하고 있는데 배터리 정신 나간 아저씨는 칠월 말 어? 자기가 이억을 더 샀다. 어? 특정 증권사 이티에프 상품을 샀다. 그 한마디에 천억 이상의 자금이 몰렸어요. 그분들 어떻게 했어? 수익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지. 이 좋은 장에.
이천칠백 넘은 적이 있냐고 최근에. 에이쿠. 결론은 기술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요렇게 보시면 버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로그 차트로 보시라고 설정을 해드린 거예요. 지금도 결론은 요 로그 차트로 보셔라. 그냥 일반 차트로 보면 막 이따만한 양봉이니까 불편해 보이시는데 평상시 변동률이 제한적이어서 그래요. 여전히 연기금 백구십만 주 갖고 있고요. 여전히. 그럼 연기금이 이번에 수십만 주 팔았던 물량 되살 수 있는 위치라는 거예요. 투신도. 작년부터 따지면은 개인들이 천팔십만 주 팔렸다니까 물량을. 그 물량 천팔십만 주면은요. 지분율로 얼마라고 그랬어요? 삼십 점 공팔 퍼센트를 사 제낀 겁니다. 그러나서 이제 와서 이제 기준에 슈팅이 나와 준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니까 어때요? 요 캔들 크기가. 그렇게 뭐 엄청나구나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죠. 어? 여기서부터만 따지면 십만 원에서부터 계산하기 좋게 백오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십만 원에서 백오십 퍼센트. 몇 달? 한 달, 두 달, 세 달 동안에. 세 달 동안에. 에코프로요? <laughs> 일월 말 종, 어, 일월 말일 날 최저점이 십일만 구천 원이었어요. 이거 어떻게 기억하느냐? 우리가 다 들어가 있었고 매매를 했었고 윤정두 생일이잖아. 일일공구. 결론은요. 이 상태에서 삼월 이십삼일 날 어? 이거 어떻게 기억하느냐? 플러스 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밀렸거든. 남들이 다 정점이라고 그랬잖아. 윤정두는요. 정점 아닙니다. 걱정 마십시오. 왜? 거래대금이 그 당시에 일조, 일조 오천억 터지고 있던 상황인데 거래대금 정점이 아닙니다. 결국은요. 이때 얼마 플러스 구 퍼센트일 때 오십만 원 수준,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사십만 원 수준, 하루에 오십에서 사십, 시가총액이 십이조 십삼조짜리가 십이조 십삼조짜리가 여기서부터 오십만 원이면 얼마야? 거의 뭐 사백 퍼센트 올라왔죠. 얼마 만에? 이월 한 달, 삼월 한 달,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에코프로 사백 퍼센트 올라오는데도 윤정두 뭐라 그랬어요? 더 간다. 응? 더 간다. 근데 기껏 이거에 실질적으로 엄청난 실적 개선폭, 저평가는 아니라 그랬습니다. 실적 개선폭이 있는 에이치디 현대일렉을 왜 못 들여다보세요? 그냥 체질적으로 나는 에코프로 같은 종목이 싫어요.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주력 포트폴리오 잡아드렸잖아요. 뭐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그리고 KB금융, 한국전력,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포트폴리오 채우시고 변동성의 기준에서 이렇게 보시란 말이에요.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방송에서 보여드리는데 오월 이일까지 있죠. 오월 삼일 날 방송이 없잖아요. 제가 오월 삼일 날 금요일 날. 그래서 오월 삼일 날 기준에서는 여러분들께 오월 칠일 날 공략주를 여러분들 지금 노란톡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노란톡에 이렇게 올려드려서 오월 칠일 날 이런 종목 보십시오. 현대일렉트릭입니다. 한미반도체입니다. 하이닉스입니다. 현대차, KB금융 오늘 좀 눌렸지만 나머지는 폭등이죠. 거기에 의미 있는 거래량의 기준.
이건 뭐예요? 여섯 시 이십이 분에 오월 칠일 여섯 시 이십이 분에 텍스트로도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내용이 뭔 소리인지 모르실 수 있잖아. 기준거래량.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이 정도의 거래가 터지고 변동성이 나오면 변동성 시초가 대비해서 최소 오에서 십 퍼센트 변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내일장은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기준을 설정을 잡아서 결론은 어떻게 한다? 결론은 하이닉스 삼, 어우, 죄송합니다. 삼성전자 삼천만 주인데 잘못 넣어놨어. 칠백만 주라고 제가 수정해 줬는데 현대차 백오십만 주, 한미반도체 삼백만 주, 현대일렉트릭 백오십만 주, 이수페타시스 오백만 주 나오고 양봉이면 들여다볼 수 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현대일렉트릭 일렉트로닉스 어, 추가적으로 더 들여다보셔야 될 위치이고 그만큼의 매집이 돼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능동적이셔야 되고, 나도 핸드폰에 종목 검색기 불기둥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 좋은 장에 제발 이런 현대일렉트릭 같은 종목으로, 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종목으로 시가총액 구조가 넘어선 구조를 넘기고 있는 이런 종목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한번 좀 내보면 좋겠다. 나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원금 회복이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하시는 분들만 능동적으로 종목 검색기, 어? 만들어.